Hot baby. You know what it takes to make a great record, and so does Laura Branigan.
Oh, the night is my world. City lights, painted girl. In the day, nothing matters.
캐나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매장 방문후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 팀 멤버분이자 블로거분인 데민아님의 또 오랜만에 또 지원을 받아서 이번에 한번 또 매장 방문후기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요? 솔직히 이곳 같은 경우는 저도 자주 찾아오는 홈플러스 수원 인계동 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곳의 매장 비디오로는 처음인 만큼 과연 이렇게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서 일단 엠에스제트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요즘은 안 그래도 홈플러스 이렇게 엠에스제트 다이캐스트 모델이 많이 풀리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도 엠에스제트 중에서 개인적으로 구하고 싶은 게 바로 이것이에요. 스즈키 짐니. 일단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사볼 모델인 스즈키 짐니도 있고, 그리고 이것! 아, 이게 벌써 없죠. 맥라렌 칠육오 엘티. 그래서 맥라렌 칠육오 엘티도 구해보고 싶고, 그리고 그 다음 비엠더블유 지포 지티쓰리 이것도 빠질 수 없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포르쉐 구일일 구구의 카레라 카브리올레도 한번 구해보고 싶었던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알엠지 모델도 있어요. 일단 알엠지 다이캐스트들도 존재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쪽에도 엠에스제트 조금 더 작은 스케일 버전도 존재합니다. 일단 엠에스제트 작은 스케일 중에서는 이것도 있었죠. 토요타 지알 수프라. 이것도 저도 구했던 모델이고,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엔 컴페티션이나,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아, 이게 있었죠. 잠시만요. 바로 이거 에이팔육, 토요타 에이팔육도 있었고, 그리고 지프 랭글러 투도어 버전도 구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저 마조렛. 일단 마조렛 구간에서 이게 있더라고요. 오, 저도 이거는 처음 보는데 포드 브롱코 와일드 트랙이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마이스터 일 대 십팔 제품을 소장했던 포드 브롱코 와일드 트랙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번 보시면 마조렛 프리미엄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이건 솔직히 자주 보는 현대 아이서티엔이나, 그리고 아, 르노 파이브 터보, 르노 파이브 터보, 그리고 이것도 있었죠. 토요타 이천 지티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쪽에 간단하게 한번 다이캐스트 라인업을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슬슬 다른 코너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코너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쪽으로 보시면 이런 총기 모형 라인업도 요즘 제가 모으다시피 하는데, 일단 총기 모형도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이것도 있습니다. 제가 다음번에 이거를 구매해 볼 예정인데요. 에프엔 스카이 이 소총 모형도 한번 수동건 버전도 사볼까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쪽에는 전동건 버전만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수동건 버전으로 구매 예정이고, 그리고 엠 사십육 디, 일단 엠 사십육 디도 나중에 한번 수동건 버전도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저 이것도 한번 개인적으로 기회 되면 사보고 싶어요. 에이케이 사십칠 베타 버전인데 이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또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에이케이 사십칠이랑 또 어떤 다른 매력이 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데미나님의 지원을 통해서 받았던 마이크로 우지, 이것도 저도 일단 지원을 받아서 구해서 리뷰도 찍었던 만큼 이것도 추후에 올려볼까 하고요. 그리고 데저트 이글 빠질 수 없죠. 데저트 이글 오십 또한 구독자님의 지원을 통해서 받았었고, 그리고 이것 바로 베레타 엠 팔천 쿠거도 저도 일단 구해서 리뷰 영상을 찍었으니까 추후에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빠질 수 없죠. 아, 제가 좋아하는 리볼버 시리즈 중 하나였던 콜트 바이슨 삼오칠 매그넘 리볼버도 여기 쪽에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단 여기 쪽으로 또 보시면 시그사의 엠씨엑스, 일단 시그사의 엠씨엑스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쪽에 한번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다른 쪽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코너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일단 한번 토미카 라인업을 한번 볼게요. 일단 토미카는 그렇게 메리트 있는 게 많이 없어서 솔직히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토미카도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토미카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얼추 있는 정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솔직히 토미카 프리미엄의 메리트는 그렇게 없는 건 아쉽지만 토미카 일반도 그래도 음, 준수하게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론 요즘 나온 신상품의 비중은 적은 게 아쉽지만 그래도 토미카도 준수하게 있는 그러한 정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토미카를 보여줬으니 이제 한번 마지막 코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코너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저 웰리나 국산차 이런 킨스마트 라인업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킨스마트도 보시면 음, 나름 적절히 있는데 오랜만에 보는 게 또 한 가지네요. 바로 이 애스턴 마틴 벌칸. 애스턴 마틴 벌칸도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반가운 모델 중 하나였고요. 그리고 바로 이것도 있었죠. 닛산 지티 알 삼십오 경찰차 버전이나, 그리고 아 이것도 있네요. 람보르기니 시안, 람보르기니 시안 다이캐스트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맥라렌 칠이공 에스 보이시죠? 여기 쪽에 맥라렌 칠이공 에스 다이캐스트나, 그리고 또 이것도 있습니다. 맥라렌 피원, 맥라렌 피원도 존재하고, 자 일단 한번 보시면 픽업 트럭은 이것도 있습니다. 바로 폭스바겐 버스 더블캡 픽업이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닷지램 천오백도 있고, 그리고 국산차는 음, 상당히 꽤 있네요. 일단 국산차는 뭐 일반적인 대형마트랑 흡사하게 웬만한 건 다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이거는 사볼 겁니다. 현대 아이오닉 식스. 일단 현대 아이오닉 식스는 추후에 구매 예정이고, 그리고 스타리아 라운지 또한 마찬가지로 구매 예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그렇지만 오늘은 아 이거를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어 했어요. 그렇지, 이번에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어 했던 페라리 이십사 스케일 모델이었는데요. 솔직히 예전부터 한번 가져오려고 했던 페라리 사오팔 스파이더도 한번 눈독 들여왔던 모델만큼 한번 오늘은 이걸 가져와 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페라리 사오팔 스파이더는 개인적으로 소장해보고 싶어 했던 그런 모델이기 한번 얘를 오늘은 사볼까 하고요. 일단 그럼 페라리 이십사 스케일도 보시면 페라리 에프 오십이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엔초 페라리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이스토 이십사 스케일을 보여드리자면, 마이스토 이십사 스케일은 부가티 디보, 그리고 부가티 시론 스포츠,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람보르기니 우루스나, 자, 그리고 여기 쪽으로 보시면 아우디 알에스 이트론 지티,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요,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마이스토랑 이렇게 브라고 라인업을 전부 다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슬슬 물건을 고르고 토탈 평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토탈 평가하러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홈플러스 수원 인계동에 위치한 이곳 방문후기에 대한 영상을 간단하게 토탈 평가로 말씀드려볼게요. 솔직히 저도 이곳 매장 컨텐츠는 처음이지만 상당히 그래도 적절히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요즘 그리고 또 새로 들어온 이런 알엠지씨티나 엠에스제트 라인업이 또 새롭게 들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같은 경우는 물론 엠에스제트 시리즈나 알엠지씨티 제품은 아니지만 이번에 또 저희 팀 멤버분이자 블로거분인 데미나님의 지원에 간만에 또 받게 돼서 이렇게 또 좋은 걸 가져오게 돼서 저도 솔직히 만족스러웠어요. 솔직히 페라리 사오팔 스파이더 예전부터 한번 가져오려고 계획했던 모델을 드디어 이번에 가져오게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홈플러스 수원시청점에 위치한 이곳 방문후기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후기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